생존일기 쓰겠습니다. 아니, 내가 어제 샤워는 열받아갖고 내가 막 아침에도 하고 저녁에도 하고 막 그랬었네. 머리를 열흘 동안 못 감았잖아요. 그래서 어제 머리를 감았어. 하, 얼굴은 진짜 아직도 여기가 많이 부었답니다. 그 여기는 어, 어, 내 살이 아니야. 어, 무슨 감각이 별로 없다는 이 옆은. 아주 그렇게 하려면 뭐 몇 달 있어야 된다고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근데 어, 실밥을 풀고 어딜 들어갔다 나왔냐면, 어디 갔어? 응? 어디 갔지? 어. 실밥을 푸른 다음에 그 왜 그 뭐지? 선탠하는 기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데 들어갔다 나왔어요. 그게 뭐냐면 고압, 고압 산소 시술. 거기 들어갔더니 어, 선탠하는 기계랑 똑같이 생겼어요. 들어가니까 뭐 주의사항을 줬는데 귀가 이 압박이 비행기 탔을 때 어, 그런 느낌보다 좀 셌어요. 비행기 타면 기압차로에 귀가 멍멍하잖아요. 그 귀만 멍멍하면 되는데 막 여기까지 뭐가 뭐 여, 저는 여기가 좀 약간 약한가? 여기를 누르면서 했어요. 거기를 그걸 한 시간 했어요. 그 이게 뭐에 좋냐 물어서 운동선수들도 어, 이 고압 산소통에 들어가고 암 환자들도 그 고압 산소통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어, 치료가 빨리 되고 어, 뭐 하여튼 몸에 좋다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고압 산소통에서 한 시간이나 들어가 있었어요. 그리고 뭐 또 실밥 푸니까 뭐 눈 가리고 뭘 했는지 잘 몰라. 카메라를 못 들고 가게 하니까. 그래갖고 뭐, 뭐 한 십 분 정도 뭘 이렇게 막 셌어요. 뭐, 뭐. 근데 여기에, 여기에 이 아이벡스라는 여기에 주의사항이 있어요. 주의사항이 뭐냐면, 어, 시술 결과는 개인별로 상의할 수 있습니다. 상의하다 이거야. 높낮이가 있다 이거지. 근데 원하는 시술 결과를, 시술 결과를 얻기 위해 본인 의사에 따라 추가적인 시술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웃기는 거는 가능성이 매우 낮기는 하나 시술 후 눈에 띄는 효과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뭐야? 시술 후 눈에 띄는 효과가 없을 수가 있다고 여기 써 있어요. <laughs> 어, 근데 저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풀렀을 때도 보니까 막 띵띵 벗어가지고 막 그리고 이 밴드 이 자죽들이 막 여기에 막 있고 막 이랬었어요. 그래갖고 거기 부어가지고 이렇게 또 뭐 어, 약간 지금도 여기 이 아래가 아파. 여기가. 이걸 꽉 해가지고 어, 아랫니가 위에가 붙은 느낌? 어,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갖고 지금 어, 근데 이게 풀르니까 좀 낫기는 한데 이게 어, 정상으로 약간 올라면 어, 아마 시간이 좀 더 걸릴 거라고 좀. 그 이게 그리고 자기 살처럼 이렇게 그 아직 내 살이 아니야. 어떤 느낌이냐면 무슨 여기가 어, 느낌을 잘 알 수 없어. 어쨌든 뭐 그랬다는 거예요. 어쨌든 고압산소 시술까지 받았어요. 이거 한 시간 동안. 어, 귀가 그냥 막 근데 뭐 이렇게 그 유리창 너머로 그 뭐, 뭐 유튜브도 보여주고 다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악도 있고 그래서 마땅해서 그 영웅이 음악 틀어달라지. 그, 그거 보면서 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웅이 음악을 그래서 스물 한 스물한 세 번인가? 어, 그거 스물두 번인가? 잘 모르겠네. 열, 열아홉인가? 하여튼 뭐 그 정도쯤에서 어, 어, 끝난 것 같아요. 그래갖고 뭐 한 시간, 한 시간 동안 거기에 그 안에 있었답니다. 그래서 그게 효과가 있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어, 어제 우리 딸 집에 가갖고 어, 어, 아니 샤워하고 아니 세수를 여기까지밖에 못해. 여기는 못해 아직. 어, 여기 못하고 여기만 하고. 그래서 내가 세수를 하고 나니까 약간 그 루즈도 바르고 싶은 거예요. 딴 건 안 했더라도. 그래서 그 로션도 살짝 발라보고 열흘 만에 발랐어요. 아, 그 이게 입술도 그 입술을 발랐더니 좀 난 거야. 근데 아직 눈을 이렇게 부었잖아요. 어, 그 여기도 이렇게 부었어. 이렇게 아직 이렇게 멀렁멀렁해 여기가. 뭐 아직 돌아오려면 좀 시간이 걸린다는. 그래도 어, 조금 낫다는. 근데 어제 머리를 감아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열흘 만에 가니까 감은 머리 수채구녕에 머리가 이만큼 이만큼이 더 빠져있는, 빠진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들었어 머리카락을. 그렇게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머리 말리면서 이제 그 빗을 빗었잖아요. 머리 빗으니까 머리 빗 안에도 그만큼 머리가 또 있는 거예요. 아니 미녹시딜인지 뭔지 그걸 갖다가 사다가 머리에 발라야 될 것 같아요. 빠져도 어느 정도 빠졌냐 그게 뭐, 어, 잘 모르겠어요. 너무 많이 빠져갖고 헤어가 내 맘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주 왕창 빠졌다는 아주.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니네 왜 그렇게 거기 많이 빠져있냐 진짜. 내가 아 이제 쓰레기통으로 옮기기도 아주 굉장히 안타까웠다는.
아니 어차피 머리를 감으면 그렇게 빠지는 건지 열흘 만에 뭐 비비적거리고 막 이래서 그랬겠지. 어쨌든 머리가 엄청 많이 빠졌다는 시작인 거야, 머리 빠지는 게. 그래갖고 뭐 약간 어 약간 그래요. 좀 가만 있어. 나 잠깐. 응. 어제 뭐 우리 딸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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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거기다. 어, 이거 틀어야지. 아, 아직 에어컨 안 틀었어요. 어, 어쩌면 때 에어컨 안 틀고 선풍기 틀고 잤어요. 내가 여기 왜 하냐? 어, 이거 티비 좀 끄고, 티비는 껐어. 물 마시려고 왔어요. 물 마시려고. 어, 아직 뭐 내가 조, 뭐 홍삼이라든가 이런 걸 아직 먹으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아직 안 먹고 뭐 홍삼 뺏기 더 있어? 비타민씨랑? 근데 아직 어, 아직 먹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떡하냐? 물만 먹어야지. 아, 어제 어제 기흥휴게소 가갖고 어제 기흥휴게소 가갖고 배가 고픈 거예요. 아침 여덟 시 반에 여기서 출발했어. 열 시에 가기로 하고 한 시간 반은, 한 시간 반은 걸려야 그 강남에 거길 가는 거예요. 병원에 도착하니까 열 시야. 병원에 도착하니까 여덟 시 반에 여기서 떠나는데 나는 그리고 뭐 거기 갔다 또 오고 그 기흥휴게소가 어, 기름이 싸요. 휘발유가 천오백구십 원인가? 하여튼 막 그랬어요. 확실하진 않아. 근데 그 정도야. 천오백구십 원 정도. 구십 원인가 구십삼 원인가. 그래갖고 기름을 거기다가 또 넣었어요. 기름을 넣고 거기서 들깨 수제비를 먹었는데 그 지하에 거기 그 푸드코너예요. 그래서 처음에 나왔을 때는 양이 좀 작다, 배고팠었나 봐요. 근데 먹다 보니까 그릇이 이렇게 움푹 파여있는 그릇이야. 그래갖고 아주 괜찮았어요. 거기서 쌀국수 파는 집이었는데 아니 그 들깨 수제비가 아주 구수하고 먹을수록 아주 땡기는 맛이었어요. 아주 맛있어서 잘 먹었다는. 맛있어서 잘 먹었어요. 거기서 김치 줬는데 김치를 조금 조금 모자라고 김치 더 달라 했더니 아니 김치를 아니 수제비가 한 대여섯 조각밖에 안 되는데 김치를 왕창 준 거야. 그래갖고 또 그게 달라고 그랬는데 왕창 줬는데 남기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갖고 그거 다 먹었어. 잘 먹었다는 거예요. 배고팠었는데 아침도 안 먹고 뭐 일찌감치 막 그 강남까지 갔다가 어? 이거 실밥 풀고 고압 산소통에 들어가 있고 뭐 이렇게 뭘, 뭘 얼굴에 뭐 해주고 그래도 그렇게 뒤처리를 잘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음, 역시 강남 병원이라 틀리구나. 후처리를 잘 해준다. 어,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의사 선생님이 입이 아주 아플 거라고 그러면서 부어가지고 그리고 아빠 붕대 나보고 너무 잘했다고. 아빠 붕대 잘해가지고 멍도 안 들고 아주 잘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좀 붙으려면 시간이 좀 걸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시간 걸리면 어, 뭐 그렇다는 거지. 뭐 어쨌든 시원하다는. 그리고 실밥 풀으니까 어, 어딘가 갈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막 묶고 막 어, 모자 쓰고 막 마스크 마스크 아, 이게, 이게 얼른 쓰려고 내가 마스크에다가 이렇게 끈을 달았잖아요. 이렇게 끈을 끈을 달아갖고 이렇게 쓰잖아. 아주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써. 이렇게 쓰면 눈이 보이니까 이게 난 눈이 보이니까 이게 이렇게 내려갔는지 어쩐지 모르고 그냥 나오는 거야. 그러면 마스크가 이게 뭐라는 거야. 바보처럼 쓰고 다녔어요. 그래서 집이나 가게 가고 거울을 보면 형편이 무인지경이야. 어쨌든 이렇게 잘 썼답니다. 아이고 이제 이제 이거 풀어야겠어 이거. 어. 어제 뭐 무슨 딸내미가 뭐 해 먹을까 그래서 그래갖고 야 너네 그 유동 골뱅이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럼 그 골뱅이로 골뱅이 국수 해 먹자 그랬더니 그걸로 먹기는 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제 아주 족발 큰 거 왕창 큰 거. 그래갖고 걔네가 그 하나를 먹으면 그 이튿날에 안 먹어요. 안 먹어가지고 어 내가 가져왔어요. 내 동생 주려고. 그러니까 내 동생은 같이 나오면 주려는데 내 동생이 무슨 얘기하느라고 안 나오는 거야. 어제 뭐 맞지? 이혼 숙려 캠프. 그 술만 먹으면 아무 데나 가서 원상 폭격하고 막 길에 자고 막 아 그거 봤어요. 아유 거분하고 열두 시에 나왔어. 열두 시에. 아, 시원하다. 아 오늘은 얼만큼 좀 피곤하네. 피곤해. 아주.
저거 저 족발 내 동생 갖다 주려고 그래요, 이따가. 그리고 어디 나가는 게 편해. 이 아파트 들락 들락날락거리는 게 좀 편하다는. 아파트에서 나 엘베에서 누구 만날까봐 샥 내려갔다가 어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돌아 도, 돌아보고 있다가 아니 그러는 게 없어져서 어 조금 아직은 못생겨지긴 했지만 주름만 없으면 어 못생긴 얼굴이야. 이쁘지 않은, 주름이 없는데 이쁘지 않은 여자가 여기서 지금 얘기하고 있답니다. 짜증나지만 뭐 어쩔 수가 없지. 뭐 한두 달은 넘게 어, 있어야 되고, 이게 정말 누구 말 맞다라 정상적으로 얼굴에 이렇게 내 얼굴처럼 되려면 어, 뭐 석 달은 있어야 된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수술한 지 열흘 만에, 열하루 만이다. 그래갖고 어제 실밥 불러서 그만해도 좀 괜찮다는 거. 이게 여기가 이렇게 부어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부어, 이렇게 말랑말랑해. 순두부야 뭐야. 아주 많이 부었습니다. 많이 붓고, 어, 그래서 잘 갔다 왔다는. 그래서, 어, 약간, 어, 여기가 내 살이 아닌 남의 살이야. 남의 살이라 실밥 뽑아도 그렇게 아프진 않더라고. 내 살이 아니야. 아유, 어쨌든 뭐, 아이고, 이게 뭐 물이 없네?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커피를 마셔야 되는데 물이 없다는. 응? 아, 진짜 어제 내가 기흥휴게소 가갖고 기흥휴게소에 밥 먹으러 가는데 거기 이 층에 뭐 아울렛인 거예요. 내가 옷 산 지가 오래됐어, 아울렛. 그래서 이거를 샀어요. 이게 어떻게 생긴, 이게 얼, 어, 세일이야. 얼마가 세일이야? 이게 칠만 구천 원이라는 거예요. 칠만 구천 원. 실밥 푸는 개념, 개, 기념으로. 어, 요렇게. 약간 팔이 어떻게 생겼냐. 안에다 뭐 화난 거 입고 입어야지. 그래갖고 거기 뭐 오 개월 무이자라는 거예요. 오 개월 무이자. 나 이렇게 무이자에 미쳤나 봐. 그래서 요런 거 약간 팔이 약간 클래식하고 여기다 이제 하얀 거 같은 거 입거나 뭐 이러면, 그리고 어 요렇게 요렇게 입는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요거 이제 지금은 입는 건 아니고 약간 어 계절이 여름에서 가을로 갈 때 그때쯤 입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보면 여기, 여기 뒤가 이쁘더라고. 이게 뒤가 이렇게 입으면 이렇게 묶으면 이렇게 뒤가 이뻐서 어, 이렇게 해서 나도 여기가 앞에가 따로 된 거라 여기를 이렇게 자를 생각이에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자를 생각이에요. 여기 이렇게 여기 갈라져 있어갖고 갈라진 것만큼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약간 나 슈츠한 거 좋아하니까 그래서 요거 어, 어, 아주 칼라가 어, 그래서 안에 하얀 거라든가 그런 거 아니면 여기다가 카라에다가 안에 받쳐서 카라 바깥으로 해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걸 하나 갑자기 가갖고 들깨 수제비 하나 만 원짜리 하나 먹고 칠만 구천 원. 아유, 무늬랑 이게 칼라가 이뻐갖고 샀어요. 그래서 이제 잘 입어보면 되겠지. 잘 입어보면. 어쨌든 어, 오 개월 무이자랍니다. 요즘은 왜 그렇게 그런 게 맞지? 오 개월 무이자. 아니 이것도 이십사 개월 무이자라 그래서 내가 했는데, 아니 그런 데 가서 뭐 무이자 그렇게 들으면 눈이 돌아가나 봐. 그거 얼마야? 만 원밖에 안 내잖아. 만 오천 원이야? 오만 원. 그러네. 한 만 오천 원 정도 해서 그냥 가을을 대비해서 하나 사봤어요. 어, 어디 갔어? 나 물 끓여야 돼. 아, 그래도 뭐라 그럴까. 밴드 풀르고 실밥도 풀러서 얼굴이 어, 아주 정상은 아니지만 어, 정상 될 때까지 어떻게 걸리려나. 원래 그리고 이러고만 있으면 어떡하지? 이러고 있으면? 원래 얼굴이 이렇게 생겼으면 또 헤어를 바꿔야 돼. 예전 얼굴이랑 틀려갖고 헤어를 바꿔야 되는데 머리카락이 그렇게 많이 빠져갖고 미친 거 아니, 아니야. 근데 여기 이렇게 보니까 내가 얼마나 여기다가 이거 잘 쓰고 다녔으면 여기에 아 여기에 무슨 여기 이렇게 어제 감았는데 여기를 덜 이렇게 뭐, 뭐 아프니까 그랬는지 덜 했는데 여기에 무슨 꼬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여기를 여기가 이렇게 무슨 그래서 그러거든지 차라리 거상을 해볼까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근데 뭐 이제 이번 생은 이번 생은 이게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이번 생은. 아 <laughs> 다음 생엔 좀 이쁘게 태어나지 않고 사람으로 안 태어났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그냥 태어날지 안 태어날지 모르지만 그냥 원하는 거. 어, 강가에 절벽이 되고 싶습니다.
음, 어쨌든 그랬다는 거예요. 나는 이제 커피를, 커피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커피를 어제 내가 못 마셨나? 어제 커피 못 마신 것 같아요. 어제. 커피 어제 못 마시고 어제 마시다가 시간이 돼갖고 어, 여덟 시 십 분인가 된 거예요. 커피 마시고 늦게 마셔가지고 늦게 일어나갖고 그래갖고 커피를 마시다 말고 커피를 마시다 말고 어 하다가 뭐 화장할 것도 없으니까 그냥 모자랑 쓰고 그냥 선캡 쓰고 그냥 나가고 운전해갖고 한 시간 반이나. 아우 아니 근데 어제 저기를 안 갔잖아. 아, 이마트를 못 갔어요 어제. 아이고 아유 선풍기 바람에 아주 커피가 날리고 있네. 그래갖고 과자가 없답니다. 과자가. 과자가 없어. 있나? 어, 여기 쌍복장이 이렇게 조금 있는데 저번 놀러 갈 때 내가 과자를 너무 놓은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를 꺼내갖고 이걸 꺼내서 여기 과자가 하나 있을지 몰라. 한번 저번에 딸이 워터파크 가갖고 이거 했었던 건데 과자가 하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없네. 없음. 있을 리가 없지. 음, 없습니다. 아, 어제 가서 사왔어야 되는데 못 사가지고. 아이씨. 집어넣어야지. 어, 없네? 아, 뭐 운동도 하지 말라 그래. 어, 운동을 아직 한 달 동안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운동 한 달 동안 운동하면 안 되고, 어, 뭐 하지? 염색해도 안 되고. 아, 그러니까 한 달쯤은 있어야, 아, 약간 정상이 올려나? 아직은 여기 부었잖아요. 여기가. 어.
그렇죠. 자기가 그 수술하고 나면 자기가 상상하던 얼굴이 있잖아요. 음, 근데 그 얼굴이 아니라는. 아, 진짜. 아, 과자가 없어. 과자가 없으면 어떡해. 커피만 마셔야지. 그건 너무 아니야, 진짜. 아, 과자가 없다는. 그래. 하여튼 오늘은, 어, 오늘의 생존일기 드디어, 어, 실밥을 풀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쁨하고는 거리가 먼, 어, 아직은 낯선 얼굴. 주름이 없어서 낯선 거야? 그런 것 같아요.